애니메이션을 전공한 조지 몰튼 클락은 과감한 페인팅의 에너지에 매료되어 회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카툰과 회화의 경계에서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작가입니다. 조지 몰튼 클락은 미키마우스, 쿠키몬스터, 톰과 제리, 심슨, 도날드 덕, 핑크팬더, 호빵맨 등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모티브로 삼아 우리에게 친숙한 캐릭터들을 에너지틱하게 표현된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사월 경매에 조지 몰튼 클락의 액션 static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가로폭이 이 미터에 달하는 캔버스에 낙서하듯 즉흥적인 선으로 표현된 커다란 눈망울을 한 캐릭터의 표정과 춤을 추듯 흥겹게 걸어나오는 구도에서 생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작품은 목탄의 거칠고 강한 선과 아크릴의 과감한 색이 혼합되어 밝고 경쾌한 화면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작품은 이천이십 년 런던 오페라 갤러리 전시작으로 그의 작품 중에서도 손꼽히는 작품입니다. 또한 케이옥션 삼월 경매에 출품되었던 유사한 사이즈의 조지 몰튼 클락의 작품은 높은 추정가를 훨씬 넘는 칠천만 원에 낙찰된 바 있습니다. 완성과 미완성, 비정형과 정형 사이에서 익살스러운 캐릭터를 활용해 한편의 동화를 연상시키는 조지 몰튼 클락의 작품을 케이옥션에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